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니어 프로토콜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최근 남들보다 훨씬 강했던 요 자리 기억하십니까? 이때의 핵심 테마가 여기에 또 한번 반복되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용해야죠. 현재 위치에서 꼭 봐야 되는 내부 핵심이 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단타 기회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잡아야 된다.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두 눈 뻔히 뜨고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거든요. 어떤 걸 통해서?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자, 그래서 최근 정확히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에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제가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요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거 좀 설명드리도록 하자면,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테마에 영향을 받는 종목이죠. 근데 비트코인 요즘 어땠죠? 해시 레이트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이티에프에서도 돈이 다시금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이 종목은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수급이 가장 강하니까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행동으로까지 준비하고 있다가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게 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해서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했던 구간 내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이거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었겠구나, 요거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좋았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좋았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요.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며칠 동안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래량도 많이 붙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추가 상승을 위한 준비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이제 앞으로도 보시면 더욱더 느끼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와 일정까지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고 이제 알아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다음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많은 거 바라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니어프로토콜, 요때 당시에 남들보다 훨씬 더 강할 수 있었던 핵심 이유 어떤 게 있었습니까? 다른 것보다 티비엘이 좋았다. 요게 우선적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현재 어떤 상황이다? 아, 물론 고점 대비 많이 빠지긴 했지만 다시금 올라가기 시작한 요 달러 기반의 티비엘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코인 기반의 티비엘도 딱 보게 되면은 과거랑 비교하면 오히려 지금 현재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 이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왜 인상적이냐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자, 요때 당시에 매수를 했던 사람들이 매도를 안 하고 지금 이 순간까지 홀딩을 하면서 장기적으로 코인을 맡겨가고 있는 게 저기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 여기서도 매도를 안 했고 여기서도 매도를 안 했다면 조금 더 높은 자리까지 끌고 가야지 매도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럼 고래는 더 큰 그림을 본다라고 하는 건데, 그럼 우리는 이왕 볼 거면 개미보다 고래들 따라가야 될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저 거기에다가 이 부분을 자극시킬 수 있는 내용들도 순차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그 중에 여러분들이 가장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건 뭐다? 이 종목 에이아이 쪽 테마로 해서 엄청나게 분위기 좋았습니다. 근데 요즘 엔비디아를 시작으로 에이아이 쪽이 많이 빠졌는데 지금 엔비디아 하루 만에 팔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이 외에도 뭐 에이아이 관련되어 있는 주식들 싹 다 뭐 사에서 오 퍼센트씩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면서 전 세계적인 분위기가 반전되는 이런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에이아이 쪽에 최근에 하락을 만들었던 핵심 중에 하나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였는데, 이것도 어제 나온 씨피아이 때문에 반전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 반전 속에서 신규 이러한 수요처들도 꾸준하게 등장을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은 아, 돈 되는 요 에이아이가 계속되고 있다라는 평가가 이 올라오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니어 프로토콜의 티브이엘이 달러와 이 코인 둘 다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만약에 보여지게 된다면은 지금은 조금 올라가고 그칠 수 있겠지만 어느 순간 이렇게 터질 가능성 높다. 니어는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솔직히 여기에서 샀던 물량이 여전히 홀딩을 하고 있다. 요거만으로도 지켜볼 만한 가치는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당연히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뭐죠? 심플하죠. 내부에서 괜찮다. 그리고 관련 업황에서 좋은 소식이 꾸준하게 들려오게 된다. 현재 자리는 저점이다. 기회다. 만약에 비중을 늘릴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자리를 공략을 하셔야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것들이 유지가 된다? 왔다 갔다 하더라도 어차피 박스권 내잖아요. 문제없이 홀딩을 하고 있다가 약간의 여유, 시간을 투자하다 갑자기 이 박스권을 돌파한다. 내부 데이터도 보니까 올라와 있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그럼 내부 데이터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같이 끌고 가시면 되고, 여기에서 꺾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아, 여기가 고점이구나 생각을 하시면서 매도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무엇보다 여기에서부터 홀딩을 하고 있는 고래들이 꾸준하게 이어주는지 이거 보시면 좋겠네요. 이들이 매도하면은 어떻게 보면 거기가 마무리 지점이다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제가 지금 설명드린 것들 하나씩 하나씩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시면서 니어프로토콜 봐보셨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게 익숙하지 않은 개념들이 몇몇 있을 수 있어가지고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몇 번만 해보면 익숙해지는 되게 쉬운 내용들이거든요. 그냥 개념만 잡으면은 이건 여러분들 문제될 거 전혀 없습니다. 근데 그 약간의 그 개념 잡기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손을 놔버리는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는데, 근데 여기까지 와서 이게 나중에 남들 다 먹고 있는데 나만 어, 약간 그 어색함 못 참아갖고 그걸 못 먹고 있다? 너무 아쉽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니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는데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신경 쓴 거 지금 설명드렸던 것들, 내부 정보 특히 보는 방법들, 요걸로 인해서 차트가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얘를 잘 보면 그냥 여기서 매도가 끝이 아니라 더 올라가는 요 추세도 되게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정리해 놓은 거 딱 보내드리면 끝까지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저도 열심히 준비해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단타의 기회는 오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실제로 좋은 결과들이 굉장히 많은 종목들에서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제 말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든 먹어야 되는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손을 놓고 지켜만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알아놓고 놓친다면 이게 가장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정확하게 나간 종목 뭐냐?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 출근 시간에 비트코인 에스브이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사상 최고치에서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에서도 꾸준하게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둘만 잘 지지고 볶고 하다 보면은 어, 관련 테마의 종목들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영상으로도 한 번씩 말씀드렸잖아요.
뭐라고? 차트를 봤을 때 매집이 현 시점을 기준으로 가장 큰 종목이라고, 이런 거를 봤으면 놓치면 안 된다고 해서 계좌를 크게 바꾸고 싶다면 요 자리 공략해라 라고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켜보고 있다가 핵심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최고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는 먹은 것이고, 그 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이상에서도 조금 더 먹을 수 있었겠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나오는 내용들도 괜찮기 때문에 설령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한 번 올라가는 요 시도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정도로 단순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힘이 있는 일정이나 이런 것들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매매가 가능해 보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지금 며칠 동안 꾸준하게 횡보하면서 수급 들어가면서 꾸준하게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면 십이 퍼센트 못 먹으면 이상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비트토렌트 이 두 종목만 저와 함께 같이 하셨더라도 최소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 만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해서 좋은 기회를 다 놓치신 분들, 이걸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조금이라도 매매 진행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계좌가 바뀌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저와 함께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